회를 먹는다고?
오늘은 해날. 오늘은 회를 먹는 날이에요.
야, 우리 일단 포레스트 가가지고 포레스트 이거 하늘 색깔 보이지?
야,
하늘 색깔 돋보기.
잠만. 안 보여.
일로와 임마.
여기 사격장인가?
어디 갔어 이거?
아, 저기구나. 가는 중, 가는 중. 담배 버렸디, 이거. 오, 달려가는 중. 쏘지 말라. 출발해라.
아니, 네 태블릿 꺼내봐봐.
꺼냈어.
태블릿에 포레스트에 보면은 하늘색 이거 돋보기 보이지?
난 파란 색깔 S자밖에 안 보여. 내가 죽은 위치밖에 안 보여. 쉘터 3개 하고, 가자.
씨발.
출발하자.
어쨌든 이거 저번에 하다가 만 거거든. 저거부터 하러 가자.
아, 씨발, 튕겼어. <laughs>
지랄 진짜.
이거 녹화 때문에 이러는 거면은 나중에 다시 한번 꺼야겠다. 일단 기다려봐. 나 다시 들어가 볼게.
I'm looking for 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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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참고로 나도 지금 중급 돌리고 있음.
오, 오자마자 지짐이.
뭔 지진? 아, 지짐이
지짐이.
지나가는 거 한 큐브면 괜찮은데 그게 5큐브, 6큐브 있는 곳은 존나 무섭다.
음.
범위가 존나 염병이라 가지고 거기. 일단 다시 들어가는 중. 아, 그래도 괜찮네. 나 들어왔어. 템도 잘 됐고.
아, 씨발. 아, 통통이 씨.
어우, 지짐이 지나가는 거 보소. 야. 아이, 아재, 형 너무 혼자 가는 거 아니오. 야, 타이드 3일이네? 한 번 지났네? 어, 씨발.
하이드 하나 남았음. 누구인데?
야, 쟤 니한테 쏘는 거 같은데?
나한테 쏘는 것 같은데?
어.
잡았어.
뭐야, 어디 있었어?
쟤?
저 날아간다.
저기 스파이더 있는 곳.
오케이.
잡았어, 스파이더.
야, 니 뭔 청소길래 소리가 저렇게 크냐?
나 PM. 마카로프. 왜 씨발 장전이 안. 아, 새끼 어딨네?
어, 어, 야.
저기 꼬만 길에. 아닌데? 저 새끼 경찰인데? 내 앞쪽에 경찰?
나한텐 경찰 안 보임. 나한텐 없음.
야하. 잡았어. 쟤 리손 같은데?
뭐임? 오이씨, 앞에 큐브.
아, 저기 있구만. 경찰청 잡으면 야, 달려가는 중. 나왔지. 니 뒤에 있지. 야, 스파이더. 한 마리 더.
나이스.
타이드 지난 지 하루 됐구나. 이거 왜 0점이 아래에 있는 거 아니야?
컷.
응. 0점이 좀 뭔가 아래에 있는 것 같아, 이거.
그거를 끼세요, 그거를.
레이저? 레이저가 없으니까.
사세요, 그러면.
돈 아껴야지.
사셨어야죠. 야, 여기 지짐이 준내 많다, 조심해라.
돈 아껴야. 아, 지지짐. 어, 지짐이 있네.
여기, 씨발, 어떡하지, 이거? 여기, 저쪽인데? 야, 일단 존나 무서우니까 저장 한번 하고 가.
이쪽에 스파이더 한 마리 있더라.
거미!
나 안 쏠게?
아, 씨발.
<laughs>
잡았어.
아, 저번에 왔던 거기네, 우리. 기억나지?
어.
여기서 뭘.
야, probe 던지고 가면은 그 뭐지, 지지고 있을 때는 가만히 있는데 이거. 우리 저번에 여기로 지나가지 않았냐? 저기 앞으로 가가지고 언덕길로 오래
잠깐만. 아니, 야야야, 미션에서 읽어와봐, 이거. Investigate the situation at Anomaly House. Investigate?
들어봐.
Investigate가 뭐야?
야, 색깔이 파란 색깔에 나침반 같은 거 맞지? 맞아?
십자가.
십자가?
나침반 말고 메뉴에 있는 거, 메뉴에 있는 거.
면 파란 색깔? 야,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저 새끼 왜 움직임? Force Scouting 이거 읽어와봐. Investigate가 뭐야?
씨발, 이게 뭔 개소리냐? 나 모르겠다. 좀 많이 아픈가 보네. 이건 안 깼었다고?
뭐 이상현상에 대해서 뭐 하라는 것 같은데? 여기 아니다. 야, 앞에 경찰, 앞에 경찰, 앞에 경찰.
미션 위치는 여기지.
씨.
잡았어.
지나가실라나?
멈춰가봐.
오우씨. 야, 여기서. <clears throat>
집안에 들어가야 돼?
아니, 아니, 저쪽이야, 저쪽. 저 헛간 같은데?
점프? 아,
아따가, 씨.
저 집안에 가야 되는 거야?
야, 로드 한 번만 하자. 로드 한 번만 하자, 이거 인간적으로.
어. 저장했어?
어. 아, 저걸, 씨발, 어떻게 하는 것이야, 저거.
야, 지금 불러오게 한 거야, 혹시?
응, 로드 한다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저장하고 그냥 계속 하는 줄 알았어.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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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나 지금 로딩 화면이 안 보이는 이제 보인다.
잡았음.
응.
야, 잠시만. 나 이거 해석이 안 된다. 뭔 말인지 모르겠네. 파란 색깔이고.
에?
야, 왼쪽 뒤에 지짐이 온다. 조심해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뭐라고? 땡겨가는 소리.
이게 뭔 소릴까나.
야, 저 뭐라 하지? 헛간? 일단 저 집안에 있거든?
헛간하네.
어.
잡았어.
야, 비존 이거 생각보다 소리 별로 안 크다. 격발 소리가.
비존?
어. 아, 지랄, 지랄, 지랄.
어, 씨. 야, 너 새끼야. 잡았어. 나 죽었다. 어, 니도 죽었네?
나도.
<laughs> 로드하자, 로드하자. 로드하고 거미 잡고 그 다음에 다시 출발하자. <laughs> 와씨, 이거 샷건 왜 장전이 안 돼 있었냐?
장전하세요.
어머나 스발. 나 녹화한 거 봤으면 알겠지만 나 최대한 많이 잡으려 했었다. <laughs> 근데 씨발 샷건이 <laughs> 쓸려니까 디티거리 돼. 거미부터 찾고. 아, 잡고 나서 세이브한 거였어 이거?
어, 거미 잡고 세이브 했었어, 우리. 잠만, 나, 어.
어? 나 권총이 없는데? 나 PM이 사라졌어요.
그건 또 뭔 씨발 지랄 같은 소리세요.
어, 진짜로요. 잠시만요.
다시 로드해?
다시 로드할까? 죽이지 말라.
다시 로드해?
아, 로드해, 로드, 로드, 로드. 못 맞췄어.
다시 로드.
일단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야겠다. 나 가방에서 이제 샷건 꺼내려는 순간 총이 사라졌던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야 돼.
야, 그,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아, PM 있어?
어, 나 이번엔 권총이 있어. 어, 권총이 있어, 권총이 있어.
어.
나 장전 좀 할게, 이거.
놀래라, 싸발. 그래.
응, 됐다. 세이프티 안 돼 있겠지? 오케이, 싱글 돼 있고.
어디 있던 놈들이야, 아까. 왜 지금은 안 보여?
우리 총 쏘면 아마 애들 들이닥칠 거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는 놈들이다.
야, 이 앞에 있어?
조용히 가자, 조용히.
조용히?
어.
오케이.
라고 할 뻔. 야, 됐어, 됐어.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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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음.
그래서 저긴데, 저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
저 앞에 probe 던져보자. 우리 뒤에 있다.
야, 한 명.
아, 봤어. 그 무장 안에.
나봐, 나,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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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저 시계들 이리 올라나? 어, 존나 아파. 어, 야, 무빙 치는 거 보소. 잡았어, 한 마리. 아,
아, 뭐야. 뭐야, 어디서 쏘노?
야, 큐브 갑자기 터졌어. 아, 야, 이거 다 잡고 그 다음에 들어가야겠다. 다 잡고 들어가자. 나 대충 애들 어디에서 나오는지 알겠거든, 이거. 어디서 나오는지 알겠어. 응. 야, 저기 봐봐. 그 쏘기 전에 저기 한번 봐봐봐.
안 보여.
저거 내가 보고 있는 거. 저기서 애들 다 오는 거였어.
야, 나 안 보인다. 아니, 화질이 깨져가지고 안 보여.
오케이.
다리 뒤에. 따슴.
좀 뒤로 빼야겠다, 이거.
와, 씨.
이렇게 뒤졌냐? 젠장.
야, 니 지금 이딴 위치 거기 한번 기억해봐. 거기가 딱 싸우기 좋을 듯? 야, 애들이 안 보인다.
야, 안 보여, 씨발.
야, 부시 안에 숨어서 안 보인다.
안 보여. 미친놈들.
<laughs> 야, 애들이 숨어서 안 보인다. <laughs> 야, 니 근처에 거미? 뭐 보이긴 하나 이거?
아니, 전혀 안 보이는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한 명 닦고,
음.
한 명 따니까 다들 불이 나서 도망가는 거. 어머나, 어머나.
아, 거기까지 뛰어갈까? 어떡할까?
여기까지 올 수 있겠음?
아, 뛰어가볼게.
야, 나 죽어서, 씨.
야, 로드해, 로드해, 로드해. 야, 작전을 째고 가보자, 한번. 답돌하지 말고.
응.
엄폐물이 있는 곳. 나무 같은 데 말고.
뭐? 컴퓨터?
좀 기다려줄까?
그저께 했다. 청소한 지 일주일도 안 됐어.
좀 기다려주지. 네 마지막으로 싸웠던 곳이 네 앞에 보이는 저 벽에서 싸웠었거든?
여기.
근데 거기 지짐이 지나간다?
안 맞던데?
어? 안 지나갔었나 여기?
안 맞던데? 아니, 지짐이보다 이 새끼 안 보여.
야, 나,
여기서 대치를 하면은.
그 나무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이긴 하더라.
땄나? 라고 할 뻔.
나 샷건으로만 싸워야겠다. 너 손 쐈지?
아이씨.
들켰네.
이거 그냥 미친 짓 하고 그냥 존나 가까이 가야겠는데? 대각선으로 달려.
뭐 칠려.
I hate you, I hate you too. 맞. 야, 개돌이 전, 야, 이게 정답인데?
개돌이라고?
아닌가?
아니다. 정답 아니다.
야, 로드해, 로드해, 로드. 로드해. 야, 내가 비전 써볼까? 나한테 비전을 맡겨볼래?
있어봐.
응. <laughs> 닭들. 야, 나 이거 샷건 탄약이 안 꺼내지거든?
여기 참. 왜?
이거 샷건 탄약이 안 꺼내지거든. 이거 한번 그거 빼볼래, 한번? 빼지나? 빼죠?
넣어봐. 넣어봐.
됐어?
아, 니한테 안 보여. 주머니 넣을게.
응. 14발, 어, 씨발. 아, 탄약이 안 꺼내지네, 이거. 에, 샷건 안 쓰지, 뭐.
니가 비전 써볼래?
어, 써. 그 위에 얹어봐.
여기.
장전 돼 있지?
어.
단발이네.
어.
한 마리 땄고, 두 마리 땄고, 세 마리 땄고, 네 마리 땄고,
오물, 씨. 야, 역시 씨발 총도 써본 놈이 몰라서.
다섯 마리 땄어. 다 땄어. 한 마리 더 있다.
뒤에.
다 땄어. 자, 총 다시 니한테 줄게. 탄약 니가 보충하셈? 알아서. 이씨, 다 죽여야지. <laughs> 파밍 좀 해볼깐나? 이거 온 김에?
야, 다 딴 거 맞아?
아, 다 딴 거 맞아. 어, 아마도 조심하고. 다섯 마리 죽였어. 아, 여섯 마리 죽였어. 야, 저장 한번 했어?
오케이, 그러면 저장. 어, 저장, 저장.
탄약 보충했지? 야씨, 레이저가 있으니까 총 쏘는 질이 달라짐. 나 일단 그 아까 학원에 있는 곳으로 가볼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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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다시 문제의 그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오, 깜짝 놀래라. 씨발.
여기야. 아까 probe 던지면 뭐 멈춘다고 안 했나?
어, 맞아. 야, 저기 지나가는 거 한 마리 있어. 네 왼쪽에.
내 왼쪽에?
어, 내가 보고 있는 방향에서 probe가 왔었거든. 지나갔었거든. 여기서.
니 뒤에, 니 뒤에, 니 뒤, 니 뒤, 니 뒤, 저거.
전 가만히 있는 거였겠지? 지금 안전한 구역이 저기 왼쪽. 왼쪽.
왼쪽.
오, 그래, 그래, 그래.
지랄, 씨.
내가 말했던 게 그거였어. 아, 야, 넓어진다. 죽었어. <laughs>
개짜증나네, 진짜, 씨.
야, 저거 probe 던져놓고 고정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출발해야 될 듯? 너희 오기 전에 그 움직이는 지짐이 있다, 이가.
어.
그걸 고정시켜 놓고 우리가 왼쪽으로 지나가야 되나 보다.
아.
이해했음?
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 지나가는 probe는 너 왜 뒤졌냐? 어,
아, 지금? 어, 야, 뭐, 달성했다.
됐어? 야, 혹시 다시 해볼 수 있겠어, 혹시? <laughs> 나 뒤졌거든? 아, 아니다. 나 아니다. 야, 제 로드하지 마.
아, 씨발.
로드하지 마. 로드하지 마. 로드하지 마. 어, 로드했어.
야, 달성 어떻게 할지 알 것 같아, 근데.
어떻게 하는지?
어.
야, 근데 나 태어나자마자 죽거든. 이거 왜 이러냐? 이번엔 안 이러겠지. 아, 이번엔 안 죽겠다. 아까는 왜 죽었지? 너 총 있지? 비전. 아, 있네.
이거 먼저 던지고, 앞으로, 아씨.
아, 뭐 담배 하나 필까? 야, 나는 안 움직일게.
왼쪽으로 가서, 뭐 달성하고, 어라, 사라졌는데?
뭐 담배는 하나 빨고 있을까?
왜, 여기 아니야?
아우, 담배 하나 딱 빨고.
어, 여기 뭐 없나?
아유, 아유, 난 모르겠다. 난 파밍하고 있을게. 담배 하나 쩍쩍 빨면서. <laughs> 이 개새끼야. <laughs> 씨발라마.
뭘 방해명해.
갔다 오소.
넌 못 지나간다.
갔다 오소. 나는 파밍 좀 하고 있을게. 담배 하나 쩍쩍 빨면서 말이야.
야, 어떻게 할지 알겠어. 야, 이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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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난 도와줄 필요 없지?
나 금방 갔다 옴. 금방 갔다 옴.
그래, 그래.
어.
난 안 갈 거야. 난 있어 꿀 빨 거야. 난 이기적이야.
달성하고,
난 나밖에 모르는 놈이야.
Back up, back up, back up.
빼고? 도움 필요하다고?
됐나? 된 건가? 오, 야, 깼다.
깼어? 오케이, 가자. 다음 미션 깨러 가자.
어, 깼어, 깼어.
지금 8시 50분이거든? 9시거든? 야, 저기 파밍 좀 해볼래? 여기 파밍할 게 있나, 여기? 여기 다 잡았겠다.
우리 여기 많이 와봤다, 이건데.
다 잡았겠다. 파밍 좀 해볼까? 씨발, 파밍할 게. 어, 있다! 주사기. 빨간 주사기. 깼지?
거미 소리 들리는데?
내가 내는 소리 지금.
지랄하고? 자빠졌네.
야, 주사기 보이나 혹시 근처에? 나 주사기 떨궜는데 날라갔거든?
그 소중한 거를 날렸다고? 야, 이 멍청한 놈아. 주색이 안 보여.
어디로 날아?
어쨌든 지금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는 게 메인 미션밖에 없어. 나머지는 다 페니스 거기 쪽에 있어.
깼어?
어,
아, 이 다른 마을 쪽에?
어. 메인 미션 할 거면 좀 빡센데, 저거 건너가는 거 자체가.
여기서 지나쳐가야 되나?
그리고 여기서? 그치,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그래, 네가 보고 있는 방향으로, 씨발, 게임 됐다. 어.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기에 아까 저번에 왔다가 애새끼들 우리 존나 쐈다, 이거.
이거, 어, 맞지.
가볼까, 일단?
아, 나 샷건을 쓰고 싶어. 샷건을 못 써. 일단 가보자. 앞에 그 똥덩이 있어요.
애새끼들 벌써 보인다. 나 왜 씨발 또 lag frame drop 생기냐, 이거.
녹화는 나만 하고 있어. 앞에 레토나 있는 데까지 전진해보자. 교전?
지금 3명 정도 보임.
Engage 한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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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잡았어. 야, 저 새끼 기관총 쓰는데?
나 뒤졌는데?
너 죽었다고?
나 죽었는데?
아, 다시, 다시, 다시. Reload. Lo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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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ad. Load 하셈. 어, 씨. 야, 화력.
야, 기관총 저거 아니냐?
야, 저 새끼 소총 쓰는 것 같던데?
야, 저거 맞아?
소총 쓰는 것 같던데? 나 튕겼어. 아, 나 녹화 안 할란다.
기관총이잖아, 씨발 저거는.
어, 녹화, 너 일단 녹화나 중단한다, 이거.